안녕하세요. 민족주식사관학교 부이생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막 한번 꼭 좀 읽어주시고요. 궁금한 사항은 항상 이 전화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이 전화 등록했다가 톡으로 주셔도 돼요. <clears throat> 오늘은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또 많이들 활용하고 계시면서도 조금은 이제 각자 생각들이 틀리겠죠. 하여튼 이거를 좀 집대성한 제가 생각하는 재료매매만 이렇게 하면 좋겠다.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재료매매를 하면서 재료를 보고 어떻게 하면 아, 저거 재료가 얼마나 큰 건가, 저거는 재료라서 큰 가치가 없는 건가, 이걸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이게 사실 모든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거잖아요. 그 방법에 대해서 이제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방법은 첫 번째는 무조건 뉴스 많이 봐야 됩니다. 많이 안 보고 찌라시만 봐요. 가끔 장중에 뜨는 찌라시만 보고 그거 종목 연계, 물론 그것도 봐야 됩니다. 요 찌라시가 뜨면 요렇게 종목 어느 종목과 연계되는구나, 그것도 분명히 봐야 됩니다. 또 시간이 없어서 장중에 직장 다니시고 또 일하시느라고 못 보시면 끝나고 그래도 그런 것들 다 체크해 보는 게 좋습니다. 분명히 체크해 보시고요. 특히 그래서 제가 테마 같은 것들 이런 것도 이제 말씀도 많이 드리잖아요. 아무튼 간에 그 외에도 포털에 나온 뉴스들 계속 봐야 됩니다. 포털에 나오는 뉴스들을 많이 보고요. 보시고 나서 그 뉴스 종목하고 뉴스하고 종목하고 자꾸 연관을 지어봐야 돼요. 연관을 안 지어보면은 자꾸 능력을 키우는 거죠. 자기 능력을. 아, 이 뉴스는 어느 섹터와 어느 종목과 연관이 있겠다. 자기가 생각을 해봐요. 근데 그거를 이제 맞는가 틀리는가 체크를 계속 해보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게 반응을 했는가 안 했는가. 아, 내 생각이 잘못됐구나. 아, 반응했으니까 맞았구나. 반응을 했다면 차트도 한번 봐야죠. 이거 어떤 자리에서 이렇게 올라갔지? 또 반응 기간이 잠깐 이렇게 잠깐 반응을 한 건지, 이게 며칠 동안 반응을 해. 며칠 동안 반응했는가. 며칠 동안 반응했다는 건 뉴스 재료 크기가 크다는 거죠. 이런 것들을 자꾸 익히셔야 돼요. 그래야만 뉴스를 보고 이게 재료의 크기를 판단할 수 있는 거죠. 자, 이것들은 결국은 무슨 얘기냐면요, 경험과 반복이에요. 이게 하루아침에 딱 요거는 재료 크기가 큰 거예요. 요거는 요런 건 작은 거예요. 이렇게 판단하기는 쉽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무조건 경험과 반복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기본적인 거는 이제 알고 나서 경험과 반복을 해야 되겠죠. 기본을 모르면서 계속 경험과 반복을 하겠다 하면은 그렇잖아요. 예를 들면 구구단을 모르면서 산수를 한다. 시간이 되긴 돼요. 9981, 9를 갖다가 9번 더 하면 되는 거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거를 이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꾸 자기가 경험을 쌓아야죠. 주식은요, 실제 리얼리티보다는 기대, expectation입니다. 무조건요. 그쵸? 그 우리나라 주식에서는 안 되는 게 없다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주식에서는요. 뭐 홍해에서 후티 반군이 막 하면은 실제로 물류주가 굉장히 좋아집니까? 물류 단가가 올라가면 물류주가 무슨 굉장히 좋아집니까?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근데도 막 올라가지 않습니까? 물류주가요. 북한이 계속해서 지금 지정학적 리스크를 띄우고 있어요. 그러면은 방산주가 좋아집니까? 실제로 만약에 어떤 일이 발생한다 그러면 좋을 거 하나도 없죠. 우리나라 큰일 납니다. 그런 일이 없어야 되죠. 그렇지만 이제 이게 실제가 아니고 기대감이기 때문에 주식은 그 기대감 속에서 오르는 겁니다. 이 기대감이 제일 많이 발달된 나라가 어디냐면요, 바로 우리나라입니다. 우리나라. 그래서 미국이나 이런 데서는요, 가치 투자가 상당히 잘 되는 나라인데요. 뭐 우리나라에서도 가치 투자로 버셨다는 분들 많습니다. 뭐 잘하시는 분들 그렇게 버시겠죠. 근데 제가 판단하기로는 우리나라는 가치 투자보다 그래서 테마주, 테마 투자 뭐 이런 것들이 더 맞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테마로 보려면 결국은 이제 재료매매의 기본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자, 재료매매에는 10가지 원칙이 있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10가지 원칙이에요. 이게 뭐 틀리지는 않을 겁니다. 제가 지금 수많은 경험을 하면서 느낀 것들을 지금 정리를 한 거니까요. 원칙 1. 시장은 무조건 신선한 재료를 좋아합니다. 신선한 재료. New. 우리도 상품들도 신상을 다 좋아하지 않습니까? 신상 안 좋아하는 분들 계세요? 다 신상 좋아합니다. 물론 이제 뭐 계속 신상을 계속 구입하게 되면 돈의 문제지 신상 안 좋아하는 분 없습니다. 그 다음에 무슨 뭐 우리가 대선주 할 때도 과거에 보세요. 아주 오래된 거죠. 아주 오래됐는데 대통령 후보가 딱 있었어요. 근데 새로운 인물이 등장을 합니다. 예를 들면 옛날에 안철수, 반기문. 신선했잖아요. 이게 대선주도 신선한 그 인물이 나와서 가는 거죠. 그래서 이 신선한 재료가 나와서 시장에 이제 상당히 관심을 끌면은 뭐 이거에 대해서는 우리나라 단기 자금이요, 전체 우리나라 그 주식 자금의 65%가 단기 자금이라고 그럽니다. 단기 자금이요. 그쪽으로 돈들이 몰리는 거죠. 돈들이 몰려야만 그 주식 가격이 변동성이 큰 거 아니에요. 그 변동성 속에서 수익을 내는 거죠. 만약에 우리가 어떤 주식이 그런 어떤 단기 자금들이 수요가 몰리고 뭐 움직이는 세력이 있고 이런 게 없으면은 우리들끼리 그냥 주식을 사고 팔면 어떻게 됐습니까? 10원, 20원 올리기도 힘들어요. 콩나물 깎듯이 깎고 사고 하면은요, 거래도 별로 없고 안 올라갑니다. 뭔가 이런 재료를 갖고 막 수급이 움직이니까 움직이는 거죠. 자, 이게 첫 번째. 어쨌든 간에 무조건 신선도. 이거 진짜 새로운데? 이러면은 무조건 이거는 좋은 재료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요. 확정된 거는 재미가 없어요. 그렇죠? 미확정된 거 아직 확정이 안 됐어요. 그리고 아직 미구체화됐어요. 예를 들면 어떤 겁니까? 뭐 정부 정책이 뭐가 나왔어요. 근데 아직 국회 통과도 안 했어요. 아직도 토론회를 거쳐야 된대요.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공청회를 거쳐야 된대요. 아직 미확정, 미구체화죠. 이런 것들이 주가가 많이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런 사례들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봐왔습니다. 원격 의료도 그랬고요. 뭐 첨단 재생법도 그렇고요. 뭐 이런 것들이 다 통과되기 전에, 국회 통과되기 전에 상당한 그 반향을 일으켰던 거죠. 그 다음에 원칙 세 번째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원칙 세 번째는요. 섹터가 형성이 돼야 됩니다. 섹터가. 종목 하나가 있는 거는요. 종목 하나만 있는 거는 큰 재료가 아닐 수 있죠. 섹터가. 예를 들면 뭐 출산 섹터다. 원격 뭐 의료 섹터다. 뭐 on-device AI 섹터다. CXL 섹터다. 이 섹터가 형성이 돼야 돼요. 그래야 종목들이 몇 개가 생기고 그래야 대장주가 나오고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뭐 거기서 대장주를 매매해라, 부대장주를 뭐 매매해라 이런 것들은 이제 이 재료 매매하고 좀 다른 거죠. 그거는 이제 매매할 때의 방법이고 이거는 좀 재료의 크기를 판단하는 거니까 좀 다른 얘기죠. 일단 이런 섹터가 형성이 돼야 아, 재료가 좀 큰 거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어떤 재료가 나왔는데요. 이게 무조건 정부 정책 또는 글로벌 기업하고 연계되어 있어야 큰 재료입니다. 정부 정책주는 굉장히 잘 가요. 잘 갑니다. 정부 정책주는요. 굉장히 원래 크기가 잘 가게 돼 있는 거예요. 지금까지 그래 왔습니다. 또 글로벌 기업이라는 게 글로벌 기업 하면 외국 기업만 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나라 삼성, 현대차, LG 뭐 다 글로벌 기업입니다. 물론 뭐 글로벌 기업 구글, 뭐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애플 뭐 이런 것들을 테슬라 이런 것만 말할 필요도 없는 거죠. 지금 우리나라의 삼성이나 뭐 이런 데도 글로벌 기업이니까 글로벌 기업과 뭔가 연계됐다. 이거는 뭐 재료 크기가 다 크지 않습니까? 애플과 연계됐다. 안 큰 게 뭐가 있습니까? 애플 자율차 연계됐다 그러면 뭐 현우 사람이 대장주로 뭐 치고 나가고 뭐 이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게 원칙 네 번째입니다. 재료의 크기가 큰 거라고 판단되는 원칙이죠. 자, 무조건 최초. 이거 최초다 그러면 굉장히 재료의 크기가 큰 겁니다. 근데 국내 최초 그러면 상한가를 잘 못 가요. 근데 세계 최초 그러면 상한가를 잘 가는 재료입니다. 자, 이런 최초라는 거, 상당히 좋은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끔 수주공시들이 나오잖아요. 수주공시. 수주는 뭘 어디서 수주를 했어요. 뭐 100억 수주를 했다. 이런 거보다 예를 들면 무슨 뭐 조단이 무슨 수주를 했다. 조단이 무슨 바이오에서 기술 이전을 했다. 엄청난 거죠. 그쵸? 이 수주는 금액의 크기가 중요합니다. 근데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건요. 수주 가능성. 지금 수주를 협의하고 있대. 이게 뭡니까? 결국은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라고 하죠. 아까 원칙 두 번째가 뭐였어요? 미확정 구체화되는 거랑 같은 개념이에요. 그것도. 미확정 구체화도 사실은 뭡니까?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라는 거랑 같은 개념이죠. 이 수주도 수주 가능성일 때가 더 많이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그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라. 이것도 뭐 대부분 자료들이 그런 것들이 많이 있죠. 근데 원칙 1번째 원칙은요. 어느 기업이 실적이 상당히 좋았어요. 근데 이 실적이 100억을 수익을 내던 회사가 요번에 150억을 수익을 낸다. 이 회사하고요. 어느 기업이 계속 적자가 50억씩 났어요. 근데 요번에 turnaround가 돼서 흑자가 한 5억 났어요. 그리고 다음에 기대는 더 커졌어요. 어느 게 더 주가가 올라가겠습니까? 바로 적자 회사가 흑자 회사가 된 turnaround. 이게 훨씬 크게 사람들한테 와닿고 주가가 많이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큰 거다 이렇게 보는 거죠. 큰 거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 시즌이 더 좋아질 거다 이런 기대감이 훨씬 중요한 겁니다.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실적이 안 좋았다 그래요. 그래서 주가가 굉장히 안 좋죠. 그러나 다음 시즌은 굉장히 좋아질 것 같다. 이런 기대감이 있으면 주가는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turnaround라는 기대감은 상당히 큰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원칙 여덟 번째. 일정이 지속되면 좋죠. 그래야 재료의 크기가 크지 않겠습니까? 이걸 갖고 계속해서 이어질 거 아니에요. 예를 들면 지금 애플에서 비전 프로라는 제품이 비전 프로 나오는데 발표회가 있죠. 사전 예약이 있죠. 실제 제품이 나오죠. 일정이 계속 지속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지속되는 것들은 어떻게 돼? 그 일정에 맞춰서 이것들이 한번 이 전체적인 종목, 이 섹터가 한 번씩 움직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재료의 크기가 큰 거죠. 뭐 이런 것들이 재료의 크기가 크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아홉 번째 원칙. 현재 무슨 문제가 있어요. 이걸 해결하면은 굉장히 좋은 겁니다. 예를 들면요.
요번에 그 암치료제가 있었어요. 기존의 암치료제가 잘 들어요. 근데 무슨 문제가 있냐. 잘 듣는 건 아니죠. 잘 듣는 사람도 있고 안 듣는 사람도 있겠죠. 근데 이걸 계속 쓰다 보면 뭐가 생깁니까? 내성이 생기잖아요. 내성이. 근데 이 내성이 생기면 나중에 이제 치료제가 잘 안 듣는 거 아닙니까? 근데 요번에 아이큐어가 사실은 이게 치매 그 관련주인데 뭐 진짜 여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아이큐어에서 상한가를 간 게요. 내성, 이 자회사가 내성 극복 암치료제를 개발 중이다 소식에 상한가를 갔어요. 2년 동안, 2년 정도 지나도 이 치료제가 잘 듣는다. 계속 치료제를 써도. 좋은 거잖아요. 현재 문제점이 있는 거, 이 내성에 대한 문제점을 해결을 했어요. 그러니까 상한가를 갖고 가고 있는 거죠. 이거 사실 녹화는요. 이거 방송은 제가 지금 언제 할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업로드 언제 할지요. 이 녹화는 지금 녹화 시간을 말씀드릴게요. 11월 22일, 아, 11월이 아니죠. 1월이죠. 1월 21일 일요일 날 지금 10시에 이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이큐어 얘기가 나오는 거죠. 뭐 이거 업로드 될 때 아이큐어가 어떻게 될지 뭐 모르겠습니다. 당장 내일 업로드 할 수도 있는 거니까 모르겠습니다만 아이큐어는 그래서 주가가 한번 더 갈 겁니다. 지금 뭐 상한가 가고 조정을 한 이틀 줬는데 더 가리라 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건 뭐 가장 큰 거예요. 가장 큰 거. 가장 큰 게 뭐냐면요. 세상 처음 생기는 겁니다. 지금 뭐 나이 젊으신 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나이 드신 분들은 다 아시죠. 옛날에 인터넷이라는 게 없었어요. 인터넷이 처음 생겼습니다. 세상 처음 생긴 거죠. 네이버가요 400배 갔어요. 400배 상승한 겁니다. 400배요. 자, 옛날에 핸드폰이라니 사실 옛날 전화 뭐 공중전화부터 일반 전화에서부터 뭐 백색 전화, 청색 전화 이런 것들 다 있었어요. 다 모르실 거예요. 요새 젊으신 분들은요. 그다음 핸드폰이라는 게 생겼어요. 아, 핸드폰만 해도 뭐 엄청난 변혁이죠. 뭐 걸어 다니면서 통화도 하고 뭐 이럴 수 있다는 게. 근데 핸드폰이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통화만 합니까? 핸드폰 속으로 뭐 어디 차를 타도 전부 다 이 핸드폰 보고 있잖아요. 그게 말 그대로 스마트폰이라는 겁니다. 그렇죠? 이 핸드폰이 나와서 그렇게 획기적이었는데 이게 스마트폰화가 되고 나서 이 스마트폰 관련주 뭐 인터플렉스니 이런 것들 70배씩 갔어요. 그렇죠? 세상 처음 생긴 겁니다. 그러니까 전화기가 완전히 생활 필수품의 어떤 인터넷 공간이 되고 이런 것들이 처음 생긴 거예요. 자, 지금은 이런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 글쎄요. 뭐 연구를 해보셔야죠. 근데 지금 AI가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세상 처음 생기는 거잖아요. 지금 우리는 뭐 작년부터 많이 들어서 익숙해진 것 같지만 이거 세상에 없던 게 생기는 겁니다.
로봇. 우리 공상과학에서 많이 봤던 거예요. 근데 이게 세상에 없던 게 생기는 겁니다. 제가 볼 때는요, 이 AI나 로봇주, 잘만 고르면요, 앞으로 몇 년 후에 뭐 아주 대박 날 수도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뭐 좋아요, 구독 다시 한번 눌러주시고요. 궁금하신 사항은 어떻게 되죠? 맨 앞으로 다시 가면 어떻게 되나요? 이 4000번에 1960으로 말씀 주세요. 감사합니다.